지난 한 주 엠카를 가장 뜨겁게 달군 무대, 엠카픽, 팬들도 pick, 엠카PICK 스테이지. 과연 사월 둘째 주 엠카픽 스테이지를 차지할 주인공은 대성 유니버스. 무려 십 년 만에 엠카에 출격한 레전드 아티스트. 장르 경계를 허물고 파워풀한 락 보컬리스트로 변신. 압도적인 보컬과 뛰어난 무대 장악력으로 존재감을 증명했다. 그 결과 엠카 무대를 자신만의 universe로 구축하며 엠카픽 투표와 무대 조회수 합산 일 위에 등극. 대성 유니버스. 사월의 엠카픽 스테이지 두 번째 후보 등록.